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상규입니다. 내 삶의 의미를 되찾는 날 안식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시간을 시작하면서 재미있는 두 사람의 대화를 먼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김대리가 부장에게 하루 쉬겠다는 휴가원을 냈다. 부장이 말한다. 김대리, 1년은 365일이지? 하루는 24시간이고 그중 자네가 근무하는 시간은 8시간이지? 하루에 3분의 1을 근무하니까 결국 1년에 자네가 일하는 날은 122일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그 중에서 52일이 일요일이고 반만 일하는 토요일은 26일로 치면 겨우 44일이 남아. 그걸 자네가 다 일하나? 밥 먹는 시간에, 화장실 출입하는 시간에, 담배 피는 시간까지 합치면 하루에 최소한 3시간은 빠진다고. 그걸 다 빼면 자네가 일하는 시간은 27일이라는 소리지. 게다가 자네 여름휴가는 10일이지? 그럼 17일이 남는군. 그 중에서 신정, 구정, 식목일, 근로자의 날, 어린이날, 석가탄신일, 현충일, 제헌절, 광복절, 추석, 크리스마스, 그리고 회사 창립 기념일까지 휴일이 총 16일이야. 결국 자네가 제대로 일하는 날은 1년에 딱 하루라 이거야. 그런데 그 하루마저 휴가원을 내면 아예 놀고 먹겠다는 건가? 자네도 입이 있으면 대답 좀 해보게. 그러자 김대리가 억울한 표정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부장님, 전 너무 피곤해요. 왜 그런지 이유를 말씀드리죠. 우리나라의 4,500만 인구 중에 2,500만은 노인이나 실업자 아니면 퇴직자들이죠. 그럼 남은 인원은 2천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 1,600만은 학생이거나 어린이들이죠. 그럼 400만 명이 남습니다. 현재 100만 명이 국방을 위해 군대에 있거나 방위 근무 중이고 100만 명은 국가 공무원입니다. 그럼 200만 명이 남는 거죠? 또 180만 명이 정치를 하거나 지자체 공무원들이니 남는 건 20만 명. 그 중에 18만 8천 명이 병원에 누워있으니 겨우 12,000명이 남지요. 그리고 11,998명이 감옥에 가 있으니 결국 2명이 남아서 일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부장님과 저. 그런데 부장님은 매일 제가 올린 보고서에 결재만 하고 있으니 실제로 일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오직 저 하나뿐이라고요. 제가 얼마나 피곤한지 아시겠어요? 요즘 현대인들이 얼마나 바쁘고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우스개 이야기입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좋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고단하고 피곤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 보면 이와 같이 끝없는 노동에 시달리며 살아가던 한 민족이 있습니다. 바로 애굽의 노예로 살던 히브리 민족들이었죠. 출애굽기 5장을 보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유대인들이 얼마나 고된 노동을 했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출애굽기 5장 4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죠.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7절입니다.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여호와께 제사 드리러 갈 수 있도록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격분한 바로는 더욱 무거운 노역의 짐을 지금 지우고 있습니다. 짚을 주지 않고 벽돌을 만들되 하루에 만들 수량은 그 전과 동일하게 하라는 명령이 떨어지게 된 것이죠. 지금 애굽의 바로는 더 많이 거두어 더 큰 부와 재물을 쌓으려는 그의 세속적 욕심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더욱더 가혹하게 일하고 일하고 일하도록 몰아붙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되고 힘들었을까요? 그들에게 쉼이란 상위 계급에 있는 자들의 사치였을 뿐, 이스라엘 백성들은 쉼과 휴식, 곧 안식일을 빼앗긴 지 오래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육체의 노동이 얼마나 고된 것인지 저는 조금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시골에서 자랐어요. 저희 아버지는 벼농사와 고추농사를 주로 하셨었죠. 그래서 저는 조금이나마 이 농산일의 고됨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매우 사랑하셔서 어린 시절에 많은 일을 시키지는 않으셨지만 그래도 제가 짬짬이 아버지를 도와 농산일을 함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아침이면 아버지께서 상규야 밭에 가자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제일 싫었어요. 왜냐하면 그 뜨거운 여름날 고추밭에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고역인지를 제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고추를 따는 일만큼은 정말 끔찍하리만큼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고추밭이에요. 그 고랑 사이에 들어가면 이 어른의 허리춤보다 높게 자란 고추대 사이로 쪼그려 앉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안에서 고추를 따야 돼요. 당연히 바람은 하나 들어오지 않고 햇볕은 내리쬐는데 그 고추고랑 사이에서 고추를 딸 때면 정말 말 그대로 사우나에 들어앉은 모양새와 같습니다.
한참을 앉아 고추를 땄는데도 시간을 물어보면 채 30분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안 가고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혹시 여러분들은 여러분 몸에 있는 땀구멍의 개수를 셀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 땀구멍의 개수를 셀 수 있습니다. 너무 더운 나머지 열을 배출하기 위해 땀구멍이 있는 대로 팽창해서 땀구멍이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죠. 한참 일하다가 팔뚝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시커먼 점들이 우수수 생긴 것입니다. 엄마에게 놀라서 물어보니 그것이 바로 땀구멍이 커진 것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무덥고 고역스럽고 그 시간이 가지 않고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중노동을 하루도 쉬지 못하고 1년 365일 그들의 숨이 다할 때까지 해야 했다니 참으로 종된 자들의 운명이 얼마나 가혹합니까? 그런데 바로는 이 히브리 백성들로 하여금 왜 벽돌을 만들도록 했을까요? 그들이 벽돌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가 출애굽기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1절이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지금 이 히브리 민족들이 곡물을 쌓아두는 국고도시를 만들기 위하여 벽돌을 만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쪽 국경 지역에 있는 신전이나 기타 국가의 건물들을 짓는 데 배치하게 됩니다. 특별히 고대에는 대개 국가들이 그들의 재물을 신전에 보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우상들이 그들의 재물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많은 재물을 쌓아두기 위한 거대한 우상들의 창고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주신 십계명에 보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출애굽기 20장 4절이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미요. 여기서 우상이란 눈에 보이는 신들의 형상을 만들어 그것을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우상이란 우리들의 마음속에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바라고 갈망하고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어떤 것이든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즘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우상은 무엇일까요?
여기 물신숭배, fetishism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어떤 물건 혹은 어떤 현상이나 대상에 초자연적인 힘이 있다고 믿는 것을 말하는 용어인데요. 이 물신숭배는 원시 종교 특유의 신앙의 형태로 큰 나무나 바위 혹은 거대한 자연현상의 모습을 보며 경외를 표하고 그것을 섬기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십계명에 기록된 우상숭배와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신숭배의 사상을 현대의 사회과학적 개념으로 적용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칼 막스였습니다. 물론 제가 칼 막스의 말을 이용한다고 해서 공산주의 사상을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가 자본주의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인들의 또 다른 물신숭배 사상에 대하여 지적했던 그의 내용은 생각해 볼 만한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자본주의적인 생산체제 아래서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물건과 물건과의 관계로 나타나고 사회관계가 물상화되며 물상적 의존관계로 변질한다. 그래서 본시 인간의 노동에 의해 만들어내는 생산물에 지나지 않는 상품, 화폐, 자본 등의 물질이 마치 고유의 힘을 지니고 그들 배후에 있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떠나 독자적으로 행동하는 것처럼 생각되고 상품, 화폐, 자본 등 인간 노동의 생산물을 신앙 또는 숭배의 대상으로 여겨 이에 무릎을 꿇게 된다. 이와 같은 사태를 물신숭배라고 하고 이것이 자본주의 사회에 있어서는 일상적 종교가 되어 있다. 여기서 그가 사용한 상품 숭배, commodity fetishism, 이것은 현대인들의 또 다른 우상 숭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회적 가치가 있는 상품들을 소유하는 것이 그런 가치가 있는 것을 더 많이 소유하려는 욕망을 만들어냄으로써 결국 상품이 그 나름의 권력을 갖게 되었으며 이 권력은 더욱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는 욕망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날 현대는 이 상품의 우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품의 우상을 더 많이, 더 좋게, 그리고 더 멋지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경쟁하고 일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세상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좋은 것, 더 멋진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발버둥치며 경쟁하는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참된 쉼과 안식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광고 카피 문구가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멋도 맛입니다. 이것은 S전자회사의 김치냉장고 광고의 문구입니다. 김치를 보관하는 냉장고, 그런데 이왕이면 더 멋지고 폼나는 김치냉장고라는 것입니다. 여성분들은 이런 광고를 들으면서 가격이 훨씬 더 비쌈에도 불구하고 더 멋진 냉장고를 삽니다. 내 집안에 그런 김치냉장고가 없으면 나만 좀 찌그른 것 같고 없어 보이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런 광고 카피는 어떻습니까? 지중해풍 바람이 예술이다. 이것은 L전자회사의 에어컨 광고 문구입니다. 이 에어컨을 틀면 지중해의 이국적인 바람이 불어나오는 것처럼 분위기를 잡고 광고를 합니다. 사람들은 그 에어컨을 사기를 원합니다. 그 에어컨을 아무리 세게 틀어도 지중해의 바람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이죠. 이렇듯 요즘 현대사회는 사람들을 자꾸 몰아갑니다. 더 좋은 차, 더 근사한 집, 더 멋진 명품 가방, 그리고 새로 나온 최신의 스마트폰. 그런 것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나만 뒤처지고 부족하고 없어 보이는 것 같이 현대인들을 몰아붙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렇게 상품을 추구할 수 있는 경제적 수단을 가지려면 남보다 또한 우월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출세를 위한 공부에 학생들은 지치고 부모들은 등골이 빠집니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서 힘이 세고 든든한 인맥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그것이 없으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남보다 몇 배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젊은이들은 쉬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아버지들은 너무나도 피곤합니다. 나만, 내 아이들만, 우리 가족만 뒤처질까봐 불안한 이 삶의 경쟁에서 지쳐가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쉼이 없었습니다. 안식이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착취를 위해 생산을 요구하는 애굽의 우상들. 그 우상들을 만들기 위해 그들은 쉼도 없는 고역에 내몰렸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도 쉼이 없습니다. 안식이 없습니다. 상품을 생산해내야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신들이 만든 상품, 더 좋은 상품을 갖기 위해서 더 공부하고 더 노력하고 더 돈을 벌어야 하는 현대인들. 그런 상품 숭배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향하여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제 마침내 여호와께서는 이렇게 노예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런 쉼 없는 노역에 시달리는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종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불러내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며 여호와라는 신은 어떤 분이신가를 다음과 같이 드러내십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로 3절이죠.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첫 번째 계명은 출애굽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노예들이 그때까지 알았던 다른 모든 신들과는 다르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생산품, 곧 벽돌이 아니라 관계, 언약을 맺으시는 분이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째 계명을 통해 더 이상 우상을 만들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우상에게 얽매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는 마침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평생을 우상을 만들고 우상의 신전들을 만드느라고 한 번도 쉬지 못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우상을 만들 필요도 없고 그것 때문에 죽도록 고역을 치를 필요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세상을 창조하시고 너를 구원했음을 기념하는 그 안식일에 와서 쉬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여기서 무거운 멍에는 1차적으로 로마 제국의 무거운 세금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더 큰 소유를 위한 삶의 경쟁이 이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와서 쉬어라.
여러분, 넷째 계명, 곧 이 안식일 계명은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우리들에게 드러내는 말씀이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얘들아, 너희들이 바로의 우상들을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느냐. 평생 쉬지도 못하고 일만 하느라 얼마나 고되었느냐. 너희들이 잊었었던 안식일, 내가 세상을 창조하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구별했던 쉼의 날, 이 안식일, 그 평안의 시간으로 어서 들어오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돼야 되고, 내 자녀가 더 성공해야 하고, 더 좋은 집에 살아야 하고, 더 좋은 차에 더 멋들어진 삶을 누려야 하는 삶의 경쟁에서 지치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런 여러분들에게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만 됐다. 그만 와서 쉬어라. 일주일 중 일곱째 날, 내가 너에게 평강과 축복을 주기 위하여 구별한 이 안식일에 너의 삶을 잠깐 멈추어라. 그리고 나에게로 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안한 삶의 경쟁에서 지칠 때 이 안식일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